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금요일 오후입니다. 2월달에 정말 일이 많은데요. <laughs> 또 아내하고 같이 일하는 그 요리하는 요리사가 난민 출신입니다. 그 리타인데, 리타가 지금 정신적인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내가 지금 일을 도맡아서 또 얼마 더 해야 됩니다. 저도 걱정이 돼서 빨리 집에서 나와서 의료실 갔다가 의료실에 약품하고 처리를 하고 또 부엌으로 왔습니다. 그 부엌에 와서 아내 시킨 일들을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하는 일들은 음식물 이 유통기간을 표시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 표에다가 음식물이 언제부터 언제까지 가능하다, 그리고 품목을 적었고 안에 뭐가 있다는 것, 그리고 이게 그 알러지를 영국엔 반드시 표시를 해야 됩니다. 영국 사람들이 알레르기가 많아요. 땅콩, 복숭아 이 알레르기 엄청 많기 때문에 공공적으로 가지고 다니면 안 됩니다. 그 땅콩 알레르기나 이런 거 있으면 반드시 그 약을 복용을 해야 됩니다. 목숨이 위험할 수 있거든요. 이 섬이라서 그런지 그런 것 같습니다. 피부병도 많고요. 예. 문성교사 한번 볼까요? 네. 찍는 거 싫어하기 때문에 멀리서 찍고 있습니다. 일을 마치고 나면은 지금 오후 3시쯤 되는데 2시 반, 3시부터는 지금 서류 작업이 많아요. 식료품 주문하고 뭐 다른 것들 하는 작업이 많습니다. 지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 가지고 이 앞에도 다 적어놨습니다. 귀여운 글씨로 적어놨습니다. 비리야니, 그러니까 요 볶음밥입니다. 기름으로 볶은 밥인데 알러지가 없고 14일날 이거를 얼렸고 비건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. 예, 영국에는 이 채식주의자들이 많기 때문에 비건이 많습니다. 예, 비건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채식주의자를 vegetarian이라고 하는데, vegetarian은 계란을 먹는데 계란까지 안 먹는 사람을 비건이라 그럽니다. 완전 완벽 채식주의자죠. 금요일 주말이라서 쓰레기통을 아내가 다 씻어놨습니다. 예, 일을 할 때 너무 <laughs> 아내가 완벽주의인가요? <laughs> 너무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하니까 몸이 <laughs> 그래서 옆에서 제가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. 서로 서로 도와주죠. 뭐. <laughs> 예. 아무튼 이 음식이나 이런 모든 부식 하면서 음식 먹이는 게 이것들을 통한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나는 것이 저희들의 소망입니다. 또 이곳 하면서 일하면서도 직장이 곧 우리의 선교의 사역장이고요. 어떻게 생각해 보니까 또 우리 가정이 선교의 장입니다. 그래서 선교의 범위가 꼭 다른 나라, 다른 문화, 물론 선교하는 것이지만은 또 우리가 파송된 곳, 우리가 있는 곳에서 선교하는 것도 생각을 해봅니다. 예, 계속적으로 협력하고 기도하고 빨리 집에 갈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. 일들이 많으면 늦으시거든요. 예, 그렇습니다.